어차피 여러분들은 전업 투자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뭐 먹고 살 거예요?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오늘은 왕초보 영상을 또 하나 찍었습니다. 도대체 왜 주식, 부동산, 채권, 금은 영원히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찍었습니다. 자, 일단 왕초보님들, 우리는요 투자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투자는 선택이 아니고 그냥 필수 능력입니다. 자, 파이어를 달성한 사람들 중에서 투자를 안 한 사람은 딱 한 명도 없었습니다. 20명의 파이어 스토리, 바로 이 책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들한테서 배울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는가, 그것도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은 무조건 매수입니다. 매도가 아니야, 매수입니다. 자, 어쨌든 이분들도 투자를 가지각색으로 많이 했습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상장, 비상장, 국내, 해외. 그리고 주식도 뭐 컨트롤 하시는 분도 있고, 기술적 투자도 있고, 가치 투자도 있고, 장기 투자도 있고, 배당 투자도 있고 다 있었고요. 부동산도 거주용, 상가용, 토지 다 있었습니다. 코인도 펀더멘탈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기술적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데이 트레이더도 있었고, 스윙 트레이더도 있었고, 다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경제적 자유를 도달하는 데는 투자는 일단 무조건 필요하고요. 또 꼭 그런 분이 계시잖아요. 아, 나는 많은 돈이 필요 없어. 나는 그냥 평범하게 살면 돼. 아하하하. 자, 우리가 일단 평범하게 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맥시멈 일할 수 있는 기간이 한 30에서 40년입니다. 더 일하고 싶어도 아무도 당신을 찾지 않고, 그리고 여러분 몸이 쑤시기 때문에 더 이상 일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자, 근데 우리는 언제까지 사는가? 옛날에는요, 60살에 이제 아예 환갑잔치 딱 하고 죽으면 됐는데, 요즘은 그게 안 되거든요. 환갑잔치 하고도 또 40년을 살아야 됩니다. 저는 솔직히 유전자 기술이 많이 발달해가지고 우리가 100세 시대가 아니라 200세 시대도 올 수 있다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자, 그러면 그 긴 구간 동안에 뭐하고 사는가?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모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전업 투자를 하면서 먹고 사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조금 빨리 그 길에 도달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처럼 조금 더 늦게 도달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차피 여러분들은 전업 투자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뭐 먹고 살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빨리 그 스킬을 배워놔야 된다라는 건데, 자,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우상향하는 자산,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을 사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당연하죠. 저는 주식, 부동산, 채권, 금이 영원히 오를 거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네, 이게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에도 세상이 망한다고 소리치는 비관론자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틀렸을 거고요. 영원히 틀릴 겁니다. 언론을 보면은 뭐 지금 뭐 전쟁도 뭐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경제도 좀 뭐 흔들흔들 하는 것 같고, 뭐 물가 상승도 있고 환경 문제도 있고 하는데, 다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주식부터 한번 보시죠. 이 세상에 수십억 명이 살고 있죠. 70억 명, 80억 명.
그 중에서 상당 부분이 기업에서 일을 하면서 도대체 무엇을 하는가? 네, 깨어있는 시간 절반 이상을 거기서 일을 하면서 어떻게 돈을 벌까 궁리를 하든지 아니면 고민을 하든지 또는 실제로 돈을 버는 일을 합니다. 네, 전 인류의 거의 절반 이상이 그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장기적으로 기업이 버는 돈이 늘어나겠어? 안 늘어나겠어? 아니, 지금 깨어나 있는 사람의 절반의 그러니까 전 인구의 절반 이상이 이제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깨어있는 시간 절반 이상을 돈 버는데 이제 투입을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돈이 계속 벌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 네, 그래서 주식이 오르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전쟁, 환경 문제, 뭐 경제 위기, 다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 장기적으로 보면 진짜 보이지도 않거든요, 이게. 네, 심지어 뭐 2차 세계대전 5천만 명 죽었어. 네, 그거 주식을 하나도 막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세계는 원래 그렇게 계속 나아지는 거예요. 우리는 낙관론자가 돼야 되는 겁니다. 세상은 계속 나아집니다. 그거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자, 2003년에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죠. 그래서 대학을 갔죠. 함부르크 대학에서 대학을 갔는데 거기 1학년에 경제학 교과서에서 인상 깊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경영학을 전공을 했는데 경제학 수업도 좀 있었죠. 그 내용에 이제 그 뭐가 있었냐 하면은 그 교과서 꽤 처음에 있었거든요. 그 내용이. 혹시 당신네들은 19세기 서부극을 보았는가? 그 서부극을 보면은 얼마나 자본이 없던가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서부극을 상상을 해보면은 일단 벌판이잖아요. 거기 보면은 가장 높은 건물이 뭐 2층 뭐 그러고 있고, 거기 주인공은 카우보이인데 걔 전 재산이 뭐 삐쩍 마른 말 하나, 예, 그리고 이제 좀 촌스러운 옷, 그리고 뭐 그 총 2개, 뭐 이 정도가 다잖아요. 걔 이렇게 모여가지고 빵빵 하면 또 한 명이 죽고, 예, 내 이겼다, 예 하면서 인디언 잡아라 하고 빵빵 잡으면은, 근데 인디언들도 자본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옷도 제대로 안 입고 있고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과 비교하면 어떤가? 얼마나 자본이 많은가? 네, 지금 옛날에 그 서부극이 펼쳐졌던 거기에 가면은 막 70층짜리 건물도 있고 번쩍번쩍하고 고속도로도 있고 차도 다니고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워호 뭐 이렇잖아요. 근데 네, 이게 전부 다 이 세상 사람들이 돈을 벌면서 자본이 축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피땀을 통해서 자본 수익률이 유지되는 경우가 아니라 생산성의 향상으로 심지어 더 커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예를 들면은 뭐 자본 수익률이 10%라고 해봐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우리가 100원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로 10원에 이제 그 이익을 창출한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게 110원이 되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그 110원을 가지고 또 121원을 만들고 133원을 만들고 해가지고 복리로 계속 우리의 자산과 이익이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우리가 그 자본 수익률을 유지만 해도 어마무시한데 대부분의 경우 생산성의 발달 때문에 네, 그 자본 수익률이 더 늘어나는 경향이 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고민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비용을 덜 쓰고 매출을 더 많이 일으켜가지고 더 많이 남길까, 이것만 궁리를 하잖아요, 사실.
네, 그리고 이제 그거를 유지를 못하는 기업들도 있죠. 그런 기업들은 서서히 도태돼가지고 그런 식으로 자본 수익률이 높고 이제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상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그런 기업들이 떠오르고 이제 걔네들이 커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한 개, 두 개 종목을 존버하는 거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주식시장 전체 또는 이 한 경제에 있는 기업 전체의 파이, 예, 이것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이게 그 세계 그 1인 GDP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물가 상승률 같은 것도 배려를 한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특히 1800년 이때부터 거의 뭐 산업혁명 이런 게 일어나면서 이 속도가 더 빨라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홍콩, 일본, 대만, 싱가포르, 한국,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우리 동네이죠. 우리 동네도 1950년대부터 GDP가 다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PPP고 리얼이니까 물가 상승률을 뺐네요. 네, 그런데도 봐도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노멀인 겁니다. 물론 가끔 중간에 뭐 요럴 때 요럴 때가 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거는 거의 보이지도 않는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단 중요한 거는 이거는 자본주의와 시장 경제 체제에서만 가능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죽으라고 고민을 해가지고 일을 해서 돈을 벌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근데 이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사람이 그 열매를 대다수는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일부를 떼가지고 세금을 내는 것까지는 오케이입니다. 그 전체 국가를 운영을 해야 되니까. 네, 그래야지 그 열매라는 거 사실 뭐 돈이랑 권력이랑 영향력이 되는 거겠죠. 그거를 얻으려고 죽으라고 고민과 시도를 하게 되겠죠. 이거를 대다수 가질 수 있어야지. 뭐 이런 거잖아요. 너는 최고 백신을 만들었어. 네가 코로나를 없앴다고. 아, 그래. 그럼 내 100만 원 줄게. 아, 옆에 사람은 쳐놀았네. 너도 그런 애가 사람이니까 100만 원을 주겠어. 아, 이러면 도대체 누가 죽어라 고민을 해가지고 코로나 백신을 만들겠냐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핵심은 이런 거죠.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는 누가 창의적이고 생산적인가, 그거를 누가 판단하는가. 네, 그거는 뭐 정부가 하는 게 아니고, 예, 그리고 인기 투표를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거는 시장이 판단을 하는 겁니다. 바로 시장이 판단을 하는 거죠. 네, 이게 어떻게 판단을 하냐 하면은 가격을 통해서 평가가 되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내가 엄청나게 획기적인 상품을 만들었는데 원가가 100원밖에 안 들어옵니다. 근데 내가 이걸 10,000원에 팔았어, 시장에. 근데 사람들이 그래도 막 사갑니다. 그러면 이제 아니 도대체 너도 100원으로 만들고 10,000원으로 팔지 왜 안 하냐 하는데 뭔가 그 이유가 있겠죠. 나만의 그 100원짜리 노하우가 있는 거죠. 그걸 만들어가지고 10,000원으로 팔 수 있어. 그럼 저는 굉장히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사람인 겁니다. 그리고 그 돈을 다 내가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아, 다는 아니지만 상당 부분을. 그렇죠.
왜냐면 이렇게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사람이 열매를 가지지 못하면은 누가 열심히 일을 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 같은 거 봐봐요. 중국도 공산주의 때는 정말 비리비리하고 개 못 사는 나라였는데, 지금은 이제 정치 체제는 공산주의지만 일단 경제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 시스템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10년, 20년 만에 정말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습니다. 지금 세계 2위이고 1위를 넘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하나 정도만 봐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부동산으로 넘어가 보면요. 일단 부동산이라는 거는 그 분명히 효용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최소한 물가 상승 정도는 상승해야 된다라는 건 누구나 아마 인정을 하실 거고요. 일단 부동산이 있어요. 네, 근데 물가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그 부동산 가치는 유지가 되니까 당연히 물가 상승률만큼은 올라가겠죠. 근데 그게 다가 아니죠. 부동산은 사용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쓰는 사람은 그거를 그 부동산을 쓰면서 뭐 월세를 내든 뭐 전세를 내든 뭔가 집주인한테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집주인의 입장에서는 부동산을 가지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물가 상승 플러스 사용 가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 물가 상승을 상쇄를 하고 이게 이제 그 집주인의 이익이 되는 거겠죠. 네, 이게 뭐 통상적으로 뭐 부동산 가격의 뭐 3, 4%가 적절한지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여기서 뭔가 월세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는 당연한 것 같습니다. 네, 그거에다가 또 플러스 이런저런 이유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 한국 같은 경우는 그게 뭐 서울 그리고 뭐 경기도 이런 쪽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 곳은 아무래도 수요가 많기 때문에 물가 상승보다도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는 아마 다 수긍을 하실 거고요. 네, 채권으로 넘어가면은, 자, 남에게 돈을 빌려주면은 이제 대가를 받아야겠죠. 이 채권이라는 게 사실 남한테 돈을 빌려줬다는 거잖아요. 그게 그 증서가 채권이잖아요. 자, 그러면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우리가 이 돈을 소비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포기하고 남한테 빌려줘가지고 나중에 받아서 미래의 소비를 더 해야 된다라는 게 있죠. 네, 그렇지 않으면 돈을 빌려줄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따라서 이제 받는 이자는 물가 상승률보다 높아야 하는 것이 사실은 당연합니다. 게다가 또 채무자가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가 좀 부실하면은 심지어 더 많은 그 대가, 리스크 프리미엄까지 받아야 되는 것이 이게 정상적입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박하시는 게 벌써 들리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금을 보면요. 네, 금은요. 네, 그 사실 인류가 인정하는 유일한 진정한 돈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법정화폐 이런 것들은 아무리 지금 기축통화라 하더라도 언젠가는 사라지고 망하고 가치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거는 역사가 보여주는 겁니다. 사실 지금까지 기축통화라고 할 수 있는 게 글쎄 한 4개 정도 있었지 않았나 싶어요. 이제 로마 시대에 통용이 되던 그 돈이 있었고, 그리고 네덜란드 굴덴이 있었고, 그리고 영국 파운드, 그리고 지금은 미국 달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모든 기축통화들은 네, 존재는 할지는 몰라도 가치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희석이 됐습니다. 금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금은 몇천 년 전부터 전 인류적으로 돈으로 accept가 되는 네, 그런 신비로운 금속이죠. 바로 이거 보기만 해도 되게 멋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한마디로 이 금의 장기 수익률은 통화량과 반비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달러 통화량이 1970년부터 한 연평균 복리 7% 정도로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10년에 더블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자, 그럼 금의 수익률 1970년대 초반부터 guess what? 딱 당연히 복리 7% 정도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이 구간에 물가 상승률은 3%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도대체 왜 물가 상승률은 통화량보다 낮은가? 네, 그거는 이제 저도 사실 잘 모르겠는데, 왜 대한민국은 자칭 매크로 전문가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자칭 전문가분들 댓글에 친절하게 그 이유를 남겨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통화량은 이렇게 느는데 근데 물가 상승률은 요 정도 아닌가? 왜 그런가? 저도 좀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어쨌든 확실한 거는 네, 금은 통화량과 반비례한다. 그래서 물가 상승률보다 더 많이 오른다. 뭐 이런 거였습니다. 네, 참고로 원자재도 조금 비슷합니다. 일단 원자재라는 것도 실제 경제에 쓰이잖아요. 그것도 얼추 보면은 통화량과 한 반비례 하더라고요. 그 가격 상승률 이런 게 보면은. 네, 그랬습니다. 네, 코인. 네, 코인에 대해서는 글쎄, 한 100년 후에도 건재하면은 제가 이거를 우상향하는 자산으로 인정을 해주겠습니다. 네, 지금은 아니에요. 이건 좀 너무 뻔뻔하잖아요. 자, 부동산 같은 경우 벌써 역사가 수천 년이고, 금도 마찬가지고, 채권도 그 정도 될 거고요. 주식도 이제 상장 주식이 생긴 게 몇백 년 되었지만, 사실 뭐 주식 같은 시스템이 있는 건 이것도 1000년이 넘었거든요. 야, 근데 2008년에 만든 14살짜리 애기가 와가지고 나도 우상향 자산이요 하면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그거는 겸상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아직까지는 필요성과 충분한 역사 검증하지 못했다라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제가 완전히 틀릴 수도 있어요. 예, 그거를 감안해 주시고요. 자, 그런데 뭐 이런 거죠. 내일 당장 이 세상의 모든 코인이 사라진다. 그러면은 뭐 대단한 타격이 있겠는가? 글쎄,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자, 일단 부동산이 다 사라지면 문제가 생기죠. 우리가 당장 살 곳이 없으니까. 네, 그리고 이제 주식 같은 경우도, 예, 주식과 채권 같은 경우도 자본주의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려면은 필요합니다. 왜냐면 사람들끼리 돈을 빌려줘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기업을 차리면은 내 돈으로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그 소유권을 나눠주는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거든요. 주식, 채권, 부동산이 세상에서 사라지면은 이 세상이 매우 불편해집니다. 그리고 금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사실 인류가 인정하는 유일한 돈이기 때문에 이게 없어지면 이것도 큰 혼란에 빠질 것 같아요. 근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글쎄, 물론 이제 이쪽을 많이 공부하시고 이제 인생을 바치시고 블록체인을 연구하고 그리고 여기 자산을 가지신 분들은 짜증은 나겠죠. 그런데 이게 이제 인류의 뭐 대단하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코인은 트레이딩 수단이고 장기 보유 수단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시 한번 한 10년 후에 와가지고 제가 완전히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가 있죠. 자, 이 자산 가격이라는 거는 이제 주식, 부동산, 채권, 금은 영원히 오른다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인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게 매년 적정 수익률과 똑같이 오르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대부분은 적정 수익률을 심하게 오버 또는 undershooting하는 구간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주식의 그 적정 수익률이 연 10%라고 일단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그게 뭐 8%, 9%, 10%인지 그거에 대해서는 논의를 할 수가 있겠지만, 자, 그런데 실제로 한 해에 주식이 10% 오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르거나 아니면은 그보다 훨씬 덜 오르거나 이미 아니면 떨어지거나 이런 게 훨씬 더 많거든요. 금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그냥 최근만 봐도 부동산은 사실 상당히 overshooting을 한 거죠. 예를 들면 부동산의 뭐 장기 수익, 이것도 뭐 내가 보기에는 8%, 10% 이 정도가 적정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최근 몇 년 동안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올랐죠. 자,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overshooting이 상당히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몇 년이나 심지어 10년까지 지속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수십 년 동안에 수익이 안 나는 구간도 생깁니다. 예를 들면 우리 나스닥 친구 있잖아요. 나스닥은 훌륭한 지수이고 훌륭한 기업들이 그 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2000년에 버블이 너무 심해가지고 얘가 5000까지 갔거든요. 네, 그 후에 1000까지 작살나고요. 심지어 2008년에 또 한 번 1000까지 작살이 나요. 그래서 이 나스닥을 사가지고 9년 동안 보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수익률은 마이너스 70%야. 네, 이런 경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 한 이렇게 돼가지고 한 2015년인가 7년인가 이때 다시 본전을 회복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영원히 우상향하는 자산도 overshooting이 심할 경우에는, 네, 그 순간부터는 뭐 10년, 20년, 30년 동안 수익이 안 나는 구간도 나옵니다. 자, 근데 얘가 overshooting인지 undershooting인지는 그거는 끝나고 알게 되는 겁니다. 자, undershooting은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죠. 네, 그쵸. 예를 들면 이때는 오히려 나스닥이 심하게 저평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후부터 얘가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14,000인가 15,000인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그러면은 17년 동안에 한 10배 이상 오른 거죠. 그렇죠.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이때가 overshooting이고 이때가 undershooting이니까 지금은 우리가 그걸 알지만 우리가 진행 중일 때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 배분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 부동산, 채권, 금 이런 거를 그냥 다 사버리라, 이제 이런 말이죠. 네, 방법론은 뭐 영구 포트폴리오, all weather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른 영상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네, 이 얘네들이 계속 오르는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하나에 몰빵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지금이 완전 최고점일 수도 있거든요. 10년, 20년 최고점 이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요약을 하면은 결론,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오르는 자산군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나 over undershooting 기간이 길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덥석 들어갈 때가 고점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후에 10년, 20년 안 오른 경우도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상향하는 자산군에 분산 투자를 하거라, 자산 배분을 하거라 라는 말이고요. 네, 이 책에 아주 주옥 같은 멘트들이 많은데 뭐 예를 들면은 투자 시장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 이제 무엇을 할지 방법론도 중요하긴 하지만 일단 들어가 봐라 라는 말도 나왔고요.
그리고 진짜 잘 모르겠으면 대출 받아서 집이라도 사거라. 일단 그럼 집이라도 남고, 그럼 이제 물가 상승률은 방어할 수가 있고, 그리고 대출 때문에 강제저축도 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말씀도 어떤 분이 하셨고요. 그리고 여건이 안 된다 하면은 올웨더 등 손쉽게 기계적으로 참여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라. 그러니까 집 사는 것도 좋지만 집 살 돈이 없어 하면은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하나 만들라, 빨리 만들라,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이란 존재한다. 그걸 찾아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왜냐면은 여기 나오신 분들의 투자 방법도 다 가지각색 다르거든요. 그런데 다 이제 뭔가 이것저것 하면서 자기한테 맞는 그거를 찾아낸 겁니다. 이번 영상 왕초보들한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데, 여러분이 왕초보거나 왕초보를 알면은 이 영상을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